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 15톤 트럭에 치여 뇌와 심장 출혈로 인해 의사는 이틀 안에 죽는다는 시한부 선고를 했고 4번의 사업의 실패로 빚만 4억 원이 넘어서 파산 직전까지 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재 연매출 10억 원에 잘나가는 외식업의 사장이 되었고 사람들에게 동기부여와 희망을 주는 책을 3권이나 쓴 작가가 되었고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700일에 가깝게 아침 긍정 확언을 올리고 있습니다. 최악의 순간에서 최고의 인생을 살고 있는 그는 개그맨 겸 작가 겸 외식업의 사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고명환 씨입니다. 고명환 씨는 어떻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파산 직전에서 사업가로도 성공하고 작가로도 성공하고 동기부여 강사로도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2019년에 출간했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운의 기술에 보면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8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고명환 씨가 성공한 방법은 모두 이 기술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첫째, 독서입니다. 운의 기술에서는 다섯 번째인 오독서에 해당합니다. 둘째, 긍정의 기운을 끌어당깁니다. 운의 기술에서는 여덟 번째에 해당하는 8금일법에 해당합니다. 셋째, 좋은 공간과 터를 만났습니다. 운의 기술에서는 세 번째인 삼풍수에 해당합니다. 넷째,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고 있습니다. 운의 기술에서는 여섯 번째인 육적음덕에 해당합니다. 고명환 씨가 성공했던 이 네 가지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독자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누구라도 자기 분야에서 큰 성공을 할 수가 있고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시한부 인생에서 최고의 인생으로 바꾼 방법 첫 번째, 독서입니다. 고명환님은 30여 년 전 MBC 공채 개그맨으로 뽑히며 월 3천만 원을 벌던 시절도 했었지만 통장은 늘 비어 있었고 쳇바퀴 도는 삶을 사는 동안 열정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런 그의 인생을 바꾼 건 교통사고였습니다. 사흘 안에 죽을 거라는 의사의 경고에도 끝내 삶을 붙잡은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책 읽기였다고 합니다. 두 달간 병실에서 50여 권의 책을 읽으면서 그의 인생은 바뀌었습니다. 좋은 책, 즉 양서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좋은 개운법입니다. 시한부 인생에서 최고의 인생으로 바꾼 방법 두 번째, 항상 성공과 긍정을 끌어당겨야 합니다. 고명환 씨는 대단합니다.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서 출근 전 30분 동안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그의 유튜버를 보면 700일 넘게 아침 긍정 확언을 유튜브를 통해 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인위적으로 끌어당기는 노력하는 성공자입니다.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처음과 끝은 바로 사람입니다.
땅의 기운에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입니다. 아무리 좋은 명당도 그 명당에 들어가 있는 사람의 기운이 음하고 어둡고 부정적인 기운의 사람은 그 기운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런 기운의 사람은 밝고 온화하고 긍정적인 기운의 터에서는 서로가 기운이 반대여서 들어갈 수도 없고 들어간다고 해도 스스로 나오게 됩니다. 시한부 인생에서 최고의 인생으로 바꾼 방법 세 번째, 좋은 공간과 터를 만나야 합니다. 고명환 씨가 직접 운영한다는 메밀꽃이피었습니다. 일산 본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그가 네 번의 사업을 망하고 다섯 번째 크게 성공한 이 가게에는 풍수적인 명당의 원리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항상 먼저 득수위상, 먼저 물길을 봐야 합니다. 도시풍수에서 물길은 도로를 뜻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물이 아니어도 흘러가고 움직이는 모든 것을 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명리학에서도 운명을 볼 때 물, 즉 수기운이 강한 사람은 많이 움직이고 여행도 많이 다니게 됩니다. 물의 방향은 동쪽 방향인 진방에서 서쪽 방향인 태방으로 흐릅니다. 동쪽이 높고 서쪽은 낮습니다. 물길은 이렇게 흐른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 가게 뒤쪽은 많이 낮습니다. 남쪽이 높고 북쪽은 낮다는 소리인데요. 가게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출입구입니다. 출입구는 사람으로 보면 코와 입에 해당하는 생사방에 해당합니다. 이 출입구로 물, 즉 재물의 기운이 들어와야 합니다. 이 가게를 보시면 정말 정확하게 동쪽에서 흘러 들어오는 득수를 할 수 있게끔 문이 나 있습니다. 똑같은 건물이어도 이쪽 밑에 1m만 벗어났어도 기운을 득수, 즉 풍수에서 말하는 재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훨씬 떨어지고 좌측 끝에 있으면 물이 나가는 방향이어서 풍수적으로는 훨씬 재물운을 받지 못하는 형상이 됩니다. 형기풍수, 즉 가게 주변의 외형을 전체적으로 보는 지형을 보면 이쪽에 동쪽인 진방과 동남쪽인 손방이 조금 높아야 하고 서북쪽인 건방과 서쪽의 태방의 방향이 조금 낮아야 합니다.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으니까 풍속으로 지형의 조합이 잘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곤방은 높아야 하는데 낮으니까 여기서 일하시는 여자분들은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고명환 씨가 유명하고 잘 되고 있는 가게라서 여기에다 풍수 이론을 억지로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변치 않은 명당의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명당, 즉 온화하고 밝고 따뜻한 기운을 만들기 위한 풍, 바람을 멈추고, 수, 물기를 담아주고, 지, 지형의 모양으로 바람과 물을 감싸주고, 리, 방위가 땅과 사람의 기운과 맞아떨어지는 곳입니다. 묘하게도 잘 되는 대박나는 집이나 잘 풀리는 집은 위의 명당의 조건이 다 들어맞게 됩니다. 고명환 씨가 운영하는 이 가게도 물길과 지형, 출입구 방위 등 전반적인 많은 면에서 좋은 명당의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명당을 갖추었어도 그 장소에 사는 사람의 기운은 명당의 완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입니다. 아무리 좋은 명당이어도 그곳에 사는 사람이 부정적이고 어두운 기운이면 명당의 원활한 기운과 정반대가 되기 때문에 명당의 기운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이 명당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명당의 가장 중요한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의 기운이 더해져야 하는데, 고명환 씨는 서두에서 말씀했듯이 수없이 많은 좋은 책을 읽고 하루도 빠짐없이 유튜브에 긍정확언을 올리는 사람입니다. 좋은 명당에 맞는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이 더했으니 잘 되는 가게가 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시한부 인생에서 최고의 인생으로 바꾼 방법 네 번째, 덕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는 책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긍정 에너지를 주는 적덕을 쌓고 있습니다. 운명을 바꾸는 8가지 기술 중에 여섯 번째인 육적음덕을 날마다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운명은 극적으로 바뀐 것입니다. 네 번의 사업 실패와 너무나 큰 교통사고로 죽을 고비를 넘겼던 그와 연매출 10억 원 이상의 성공한 사업가가 된 그는 같은 고명환입니다. 다만 그는 죽음 직전까지 가면서 큰 각성을 통해 수많은 책을 읽으면서 기존의 그의 낡았던 사고방식에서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었고, 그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밝고 원활하고 좋은 명당의 공간과 환경을 만나서 큰 성공을 했습니다. 큰 성공을 한 후 수많은 사람들에게 밝고 좋은 긍정의 에너지를 주는 큰 적덕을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네 가지 방법으로 얼마든지 운명을 바꿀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